오늘 준비한 recipe부터 보시죠. 평소에 육식맨님 채널을 즐겨보는데 예전부터 만들어보고 싶었던 슈퍼 크리스피 삼겹살을 드디어 만들어봤습니다. 슈퍼 크리스피 삼겹살을 만들기 위해 삼겹살을 통으로 준비했습니다. 육식맨님은 오 센티미터 사이즈로 삼겹살을 잘라줬는데 저는 눈대중으로 자르다가 마지막은 사이즈가 애매해서 그냥 크게 먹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껍질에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칼집을 내줘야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힘들어요. 빵칼로 자르면 편하다는 걸 어디서 봤던 게 생각나서 바로 빵칼로 빠르게 작업해줬습니다. 이렇게 껍질이 안 붙은 곳은 그냥 잘라서 구워 먹었고요. 준비된 고기는 육식맨님 recipe에 맞춰 소금 후추만으로 간을 해줬고 껍질 쪽은 소금만 뿌려 삼투압 현상을 이용해 수분을 제거해줬습니다. 기름이 얼마나 나올지 가늠이 안 돼서 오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냄비를 준비했고 저온의 오븐에서 심부온도 칠십 도까지 조리해주겠습니다. 놀랍게도 육식맨님 recipe처럼 두 시간 반 정도가 걸려 심부온도가 칠십 도 정도까지 도달했습니다. 이제 이 삼겹살의 껍질 부분만 기름에 튀겨주면 됩니다. 오븐 조리 후 나온 기름이 생각보다 적어서 식용유를 추가해줬고 낮은 불에서 껍질이 바삭해질 때까지 튀겨줬습니다. 이 소리, 말이 필요 없죠? 껍질에 칼집을 미리 내놓은 덕분에 자르기도 좋네요. 자르고 바로 한 입 먹어보니 이건 됐다 싶었습니다. 먹다 보면 아쉬울 탄수화물과 매운맛을 비빔면으로 미리 보충해주고 크리스피 삼겹살 성을 쌓아 한 접시를 완성했습니다. 계속 먹으면 느끼할 수 있으니 매콤한 음식과 함께 드시길 강력히 추천드리며 친애하는 구독자 여러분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쌩큐!